시원함을 주는 마법의 선풍기, 시원함과 휴대성의 완벽 조화. 얘들아, 진짜 이거 완전 대박이야. 여름에 외출할 때마다 그 더위 너무 짜증났잖아. 근데 이제 그럴 필요 없어. 오아 핸디팬 휴대용 선풍기 오에프엠 공사육 비이 베이지가 있거든? 이게 얼마나 가볍고 깜찍한지 몰라. 그냥 베개 쏙 들어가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유에스비로 충전하니까 충전도 엄청 쉬워. 그래서 몇 시간 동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. 게다가 비엘디씨 모터 덕분에 소음 거의 없으면서 바람은 진짜 세게 나오거든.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서든 꺼내면 사람들 다 부러워할걸. 후기 보니까 애들 학교 갈 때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 어른들도 일하면서 쓰기 딱이라고 하더라고. 그리고 유에스비-C 타입이라 충전도 엄청 간편해. 이번 여름 이 핸디팬으로 시원하게 보내자. 완전 강추야. 이 손풍기로 더위 잡아. 시원하게, 가볍게. 손풍기 비교. 너 더위에 지쳤다면 이거 완전 대박이야. 홈플래닛 급속 냉각 휴대용 손풍기 하나면 여름도 걱정 없지. 손 안에 넣으면 시원함이 팍팍 느껴지는 거야. 비엘디씨 모터 덕분에 얼마나 강력하냐고. 진짜 무더위도 순식간에 날려버려. 그리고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서 어디서든지 쓸 수 있어. 외출할 때도 배터리 걱정 없이 맘 편히 쓰면 돼. 내 친구가 이거 써봤는데 아이들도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소음도 거의 없어서 완전 만족스럽대. 특히 지하철 같은 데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니까. 강하게 불어오는 바람 덕분에 언제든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. 그래서 뭐? 당장 홈플래닛 손풍기로 여름 시원하게 보내자.